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읽는 그리스도인 진행의 김애나입니다. 필립 켈러가 쓴 양과 목자라는 책을 중심으로 여러분과 생각해 볼 주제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목자인 필립 켈러는 양을 쳤을 때 겪었던 일 중 이런 일화를 책에서 소개합니다. 필립 켈러에 따르면 양은 굉장히 잘 넘어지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다리가 짧고 약해서 몸에 살이 찌거나 털이 무거워지거나 땅이 조금만 경사가 져도 양은 넘어지게 되는데요. 사실 넘어진다는 표현보다는 배를 드러내고 뒤집어진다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일 텐데요. 의외로 양은 이렇게 배를 드러내고 뒤집어지면 스스로 돌아눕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양의 발이 땅에서 떨어지는 순간 양은 힘을 쓸 수가 없어서 그렇다는데요. 이렇게 뒤집어진 양은 스스로 돌이켜 일어나기 위해 안간힘을 써보고 버둥거려 보지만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좌절감에 빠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뒤집어진 양이 두려움에 빠지게 되고 몸부림을 치게 되면 양의 위 안에 가스가 찬다고 하는데요. 양은 되새김질하는 동물로 여러 개의 위가 있지요. 그중 첫 번째 위인 혹 위에 가스가 차오른다고 합니다. 이렇게 양의 혹 위에 가스가 차게 되면 몸의 끝부분, 특별히 사지 부분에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게 되는데요. 그리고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그곳의 혈액 공급이 끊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날씨가 덥고 햇볕이 따가운 여름철에 그때 뒤집어진 양은 수시간 내에 죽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행히 날씨가 선선하고 구름이 끼고 비가 올 경우에는 뒤집힌 양은 며칠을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목자는 양이 뒤집혀 있는지 아닌지를 늘 점검해야 합니다. 날이 좋은 날 양이 뒤집혀 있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그 양은 곧 죽게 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목자는 양의 숫자를 수시로 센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빠진 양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목자는 즉시 양을 찾아 나섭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어딘가에 뒤집혀져 있는 양을 찾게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양을 찾으면 목자는 어떤 심정이 들까요? 숫자가 맞지 않아 놀란 가슴을 안고 찾아 나선 양이 멀리서 뒤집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면 목자는 찾았다는 기쁨과 함께 동시에 잘 살아있는지 얼마나 뒤집혀져 있었는지 걱정을 하며 양에게로 뛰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제일 먼저 양을 바로 일으켜 세워줍니다. 그리고 그 일은 급한 것이 아니라 천천히 조심스럽게 양을 옆으로 굴려서 바로 세워줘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혹위 안에 가득 차 있는 가스의 압력을 줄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만일 양이 오랫동안 뒤집어진 채 있었다면 양의 몸통을 들어서 일으켜 세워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양을 일으킨 후에는 마사지를 해주며 혈액순환이 되도록 해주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 일은 상당한 시간을 요합니다. 충분한 마사지를 해주지 않으면 양은 그 이후에도 자주 넘어지고 비틀거리다가 이내 주저앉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자는 양을 안아 회복시켜줍니다. 이처럼 뒤집어져서 다 죽어가던 양을 목자는 찾아와 그 양을 바로 세워주고 그 양을 끌어안고 양이 살아나도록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바로 이러한 목자의 모습을 다윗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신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우리 목자이신 하나님께서도 넘어져 죽어가는 우리들의 영혼을 이렇게 끌어안고 바로 세워주시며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기 때문이지요. 넘어지는 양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 영적인 모습과 참으로 닮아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잘 넘어지는 양에게는 특별한 이유가 몇 가지 있다는데요. 첫째, 우묵하고 편안한 곳을 찾아다니는 양들이 잘 넘어진다고 합니다. 편안하고 푹신하고 오목하게 들어간 땅을 택해서 눕는 양은 그 오목한 곳에 기댔다가 굴러 뒤집혀지기가 일수라고 합니다. 이런 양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편안함과 안일함을 찾아 그곳에 안주하려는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은 그리스도인보다 더 잘 넘어질 거라고 생각이 되지 않으십니까? 그리스도인은 늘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어야 하는데 자기 자신을 내세우고 자기 십자가를 버려두고 편안한 곳에서 편안한 삶을 추구하며 안주하려다가는 넘어지는 것이 어쩌면 너무도 당연한 사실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늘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어야 하는데 자기 자신을 내세우고 자기 십자가를 버려두고 편안한 곳에서 편안한 삶을 추구하며 안주하려다가는 넘어지는 것이 어쩌면 너무도 당연한 사실일 것입니다. 그렇기에 선한 목자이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가 편안하고 우묵한 곳에 기대고 있을 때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편하지 않은 험한 곳으로 인도하시기도 하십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말이죠. 두 번째, 털이 너무 많은 양은 잘 뒤집어진다고 합니다. 특별히 털이 많은 양에게는 진흙과 배설물, 그리고 나뭇잎이나 가지들이 잘 들러붙어서 더럽고 위험하기까지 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털이 너무 많아서 그 무게로 인해 잘 걷지 못하고 넘어지게 된다고 하네요. 우리의 삶에도 너무 많은 것들을 지고 다니면 이렇게 넘어지지 않을까요? 나의 욕구, 나의 계획, 나의 꿈, 나의 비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닌 나의 것들로 인해 나의 털이 점점 자라고 그곳에 온갖 더럽고 위험한 것들이 붙어서 나를 괴롭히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해 넘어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주위에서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자주 목격합니다. 처음에는 잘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나며 성장해가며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그들의 삶에서 자라나가다가 어느 순간 넘어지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런 양이 넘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수시로 목자가 그 양의 털을 깎아주어야 합니다. 양이 양의 털을 깎는 과정은 양이나 목자 모두에게 그렇게 즐겁거나 유쾌한 일은 아니라고 합니다. 사실 목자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고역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이 일은 양의 생명을 위해서 꼭 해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셋째로, 살이 많이 찐 양이 넘어지기 쉽다고 합니다. 이것은 너무 당연한 것이겠지요. 지나치게 뚱뚱한 양은 오히려 건강하지 못하고 생산적이지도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살이 너무 찌는 양은 목자가 더 멀리 험한 곳으로 보낸다고 합니다. 운동을 더 시키는 것이겠지요. 그리고 꼴도 상대적으로 적게 먹이고요. 그리고 끊임없이 그 양을 관찰하며 이 뚱뚱해서 무기력한 양을 튼튼하고 강한 양으로 만들어 간다고 합니다. 우리 인간 역시 마찬가지죠. 필요한 모든 것이 넉넉히 채워지다 못해 넘치게 되면 사역에 대한 무기력함이 옵니다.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왜 굳이 어렵고 힘든 사역을 찾아 나서야 하는가? 그런 의문이 들게 됩니다. 결국 이런 사람들 역시 넘어지게 되지요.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하지만 그것이 과하여 나를 오히려 해하게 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늘 조금 더, 조금 더 하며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로 인해 넘어지고 쓰러지고 때때로 거의 다 죽게 될 뻔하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 선한 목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셔서 일으켜 주시고 마사지를 해주시고 안아주시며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십니다.
뒤집어져 있는 양은 늘 맹수의 표적이 됩니다. 그것만큼 쉽게 공격할 먹이가 없기 때문이지요. 도망갈 염려도 없고 스스로 넘어져서 죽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목자는 맹수가 오기 전 그 양을 찾아 살려주기 위해 늘 깨어 있습니다. 여러분을 지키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이 넘어져 죽어가지 않도록 여러분 곁에서 지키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책 읽는 그리스도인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샘솟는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숨기고 주 손으로 덮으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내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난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숨기고 주 손으로 덮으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생활을 도우시네 도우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숨기고 주 손으로 덮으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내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숨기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덮으시네 주 손으로 덮으시네 덮으시네.